TV 뭘 살지 고민이신가요? 거실의 분위기와 잘 맞으면서 넷플릭스나 스포츠 경기 볼 때 볼맛이 나는 TV, 게다가 할인 혜택까지 받는다면 완전 대박이겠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다시 없을 엄청난 세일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야심작 삼성 4K UHD 크리스탈 70인치 TV, 지금 무려 38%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되겠죠. 삼성전자 TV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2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에서 무려 49만 3,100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가격 무려 79만 6,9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29만원짜리 삼성전자 4K UHD 크리스탈 TV를 79만 6,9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49만 3,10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5개월 무이자 할부로 계산하시면 한 달에 16만원 꼴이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39,845원 적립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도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사용 목적입니다. TV나 영화를 시청하는 용도인지 혹은 게임을 즐기는 위주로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 최적의 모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용도에 맞춰 모델을 고르면 보다 만족스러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화면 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TV의 크기는 시청거리와 비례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작은 화면은 시청할 때 아쉬움을 느끼게 되지만 너무 큰 화면은 공간도 많이 차지할 뿐만 아니라 TV와의 거리가 확보되지 않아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호환성입니다. 스마트 TV의 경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여부와 애플리케이션의 호환성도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4K UHD 크리스탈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먼저 디자인입니다. 경계가 없어진 듯한 슬림 베젤과 미니멀 스타일로 어떤 각도에서도 날렵하고 우아한 디자인입니다. 또한 베젤이 두껍지 않아 콘텐츠를 더 넓게 즐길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실화면이 더 넓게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다음으로 화질입니다. 강력한 크리스탈 프로세서 4K의 upscaling 기술이 콘텐츠의 색상을 실제와 같이 더욱 선명하게 표현하여 눈앞에 있는 듯 생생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UHD 초고화질 덕분에 영화 속 장면이 마치 현실처럼 보이고 자연 다큐멘터리 시청 시 마치 숲속이나 바닷속에 들어가 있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사운드입니다. 내장 스피커 Q 심포니를 통해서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무빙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또한 빠질 수 없지요. 다양한 앱을 설치해 사용할 수 있고 리모컨 하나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마트폰과도 연동이 잘 돼서 사진이나 영상을 큰 화면으로 쉽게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성능입니다. 삼성 게이밍 허브로 간편하게 플레이하세요. 즐겨하는 게임을 기반으로 콘텐츠도 추천해주어 고민 없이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전환이 매끄럽고 스피디한 화면 전환 덕에 최적의 플레이 환경에서 게임에 몰입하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4K UHD 크리스탈 TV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TV를 역대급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